라인 개피인데 아 왜 왜 우리 안 들어와? 어그로 존나 끌고 있는데.
Regroup이 안 됐어요. 이거 A를 뚫은 게 오히려 화근일 수도 있어. 아, 대가리가 안 보... 아, 이 현실 고증 대충 그냥 보이는 걸로 해도 되잖아. 아!
야, 그거를?
알아, 나도 알아. 나도 지금 내 자신이 싫어. 잘하고 있는데. 아이씨, 한숨만 존나 쉬네.
이거 딜러 화력이 안 나오는데? 일단 필연 존나 뻘짓하고 있어.
내비둬 즐기시길.
아, 씨.
아, 진짜.
아나 케어 절대 안 되네.
아, 나. 아, 제가 아 할 때마다 따라해야지. 아, 진짜.
너 뭐하냐? 그거 하려고?
야, 뭐하냐, 피련아.
아, 너 그거 하려고?
야, 피련아, 너 안 할 거야? 안 할 거야?
아니, 뭔 소리 하고 있어. 지금 쟤 안 들어와, 안 들어와 있는데.
아, 안 들어와 있어?
너 라인이라도 하지 그러냐?
누가 라인 좀 해라. 아, 진짜, 씨.
네가 해야지. 네가 지금 사람, 사람이 아닌데.
그니까, 피련이.
아유, 길박 새끼.
아, 진짜 답답하다.
아, 진짜.
아, 진짜.
야, 정크랫 너 뭐하냐? 좀 참아라 좀.
아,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맞냐, 이거. 아, 진짜 이거 답답하다, 정크랫. 아, 이거 씨, 내가 맥크리 했어야 되는데 이거.
아, 미쳤다.
아, 맥크리 어디 갔어 이거.
나 진짜 죽어가지고.
진짜 답답하다 진짜. 야, 타이어 있다.
아씨, 정크랫.
아, 누구야? 누가 쐈어?
아,
<laughs> 누가, 누가 쐈어? 아, 맥크리 석양 어디 간 거야 이거?
야, 저기 야타랑 우리 야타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냐, 진짜?
아니, 석양은 지가 잘못 써놓고 왜 젠야타 탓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거? 젠야타가 석양 쏘나 요즘? 리퍼 궁이냐? 리퍼 궁이냐? <laughs> 아, 이거 씨. <laughs> 나갔네. <laughs> 개새. 어, 객사 이 사람 내가 친추한 친추한 그 사투리 그 사람 아니야? 어? 맞네? 뭐야, 이거 왜 이래? 어, 뭐야, 이거 왜 이래?
브리기테 할게요 그냥.
객사님 오랜만이네요.
이러면 안 돼요.
<laughs> 맞네.
아이고,
맞 같은 녀석이야.
똑같이 뒤지네 이 진짜. 제가 메르시를 할게요 그냥.
위도우만 좀 빼게 해봐요, 메르시로.
제가 딱총 들면 큰일 나는겨.
그니까 지금 그 큰일을 보여달란 거 아니에요.
안 되죠.
뭐 다 안 돼.
이건 우리가 패작이라 부르기로 했어요.
우리 라인 아니에요, 패작은?
아이, 저기 앞에서 왜 망치.
해봐, 할만해.
메르시 컷이요.
해봐. 어이, 왜?
아나 컷이요. 다 컷이요. 뭐 하는겨?
뭐 하는겨 이거?
나만 일하는겨?
아이고, 그게 뭐 하는겨 우리?
나만 게임하는겨 이거?
예, 아 이러면서 되는겨. 아이,
갑자기 또 기분 좋아진겨? 아 이거 왔다 갔다 하네.
예, 예.
난 몰, 난 몰라 진짜가.
아이 빨리 와.
아 이거 안 보이는데? 이거 치워!
아니 그
백미러 치워! 이거 객사 저 사람한테 딜러 시키면 게임 터져. 안 좋은 의미로다가.
기대해요.
저 맥크리 돌마냥 존나 굴러다닌다. 아이디를 보세요. 객사예요. 객사 아이디가. 모르겠어요?
아 조용해봐. 아이고,
잘 가요.
아이고 졌어 이거. 아 힘들게 이천칠백 왔더니.
여전히 게임엔 진심이네. 오, 상대 반, 아, 반스쿼드가 아니네. 반스워드네. 아, 뭐야? 아, 뭐야? 저 새끼 왜 저기 있어? 소리 내, 소리 내지 마. 소리 내지 마. 어! 야, 보지도 못했어, 씨. <laughs> 위도 뒤에, 씨발. <laughs> 존나 화났네. 아, 뭐 또, 뭐 이상해. 나이스. 분명히 삼 거점까지 밀었는데 왜 이지가 나오지?
아니 점프를 몇 번을 뛰는 거야? 나는 점프팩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씨발.
뭔가 존나 불안해. 그럴 줄 알았어! 그럴 줄 알았어, 이 새끼! 이럴 줄 알았어, 이 개새끼! 뭔가 존나게 불안하더라. 와, 진짜 동물적인 촉감이었다.
졌다 이거. 그냥 진 거야. 아예 기다리고 있잖아. 안 움직일 때까지.
왜 하필 나야?
오케이.
<laughs> 아, 메르시! 육 대일 가자.
소름 돋아.
왜요?
육질 소름 돋는다고.
아, 근데 잠깐만, 님아. 님도 딜러인데. 어, 안 닿아요. 이슬님 안 닿아요. 이, 이슬, 이슬 누나 안 닿아요.
천천히 와요, 천천히.
야타 초월 있는 것 같은데. 어,
아, 게이트 존나 박네.
너무 좋은데?
뭐야.
초월 어, 뭐야? 이슬 누나 거기 있으면 위험해요.
필, 필.
어, 어, 야, 어, 뭐야, 뭐야? 왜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애들이 죽냐? 오! 오! 저거 뭐지? 어! 아! 아. 아니, 이거.
와, 나이스.
아니, 이슬씨 아까부터 궁 지금 세 번째.
오늘 뒤에, 뭐, 본인 제일
아니, 참이슬씨 궁 세 번째예요. 부럽습니다. 어, 아, 아, 아!
끝없는 철벽에.
아! 아, 제발 한 대만! 어, 뭐야? 어? <laughs> 껄껄껄껄. 아, 이거 타이어 쓰기 좀 그런데. 어, 씨발, 하나 잡았어. 이런 몰라. 비벼봐, 비벼, 비벼. 올라갑니다. 아! 누가 자꾸 실실 쪼개냐? 사람 죽어가는데.
Hi.
마이크 끄라는데요?
음, 싫은데. 마이크를 왜 꺼?
<laughs> 잼민.
잼민이었으면 좋겠다.
아, 솔직히 잼민이 목소리는 아닌데. <laughs> 이거 봐, 마이크 하니까 좀 더 쉬워지잖아.
안 할라 그랬는데 또 네가 방송하니까 하는구요.
솔직히 내가 형인 것 같은데.
난 네 나이를 알지만 넌 내 나이 모르지.
존나 열받네. 방송 때려치든가 해야지.
나 듀오로 한번 너 만난 적 있어.
무슨 듀오? 무슨 듀오?
땡이라고 아세요? 어쩔 티비 지랄 소파? 그거 편집해놨더만. 응.
아, 이거 만난 적이 있었다고?
에휴.
어쩔 티비 지랄수파 그 여자분은 어디 갔어요?
지금은 안 계시고 어디인지 모르.
<laughs> 게임을 안 한다고 하면 되지.
일주일 전에 같이 했었음.
지금은 안 계시면 오해하기 쉬운 멘트인데?
잘 가요.
고종순종님, 겐지님, 저 진짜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그 팀보에 목소리 개 이쁜 여자 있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순종님 한 번만요. 순종님 감사합니다.
하기 싫다.
아, 순종님 너무 늦게 말해가지고 안 오잖아요. 아! 아! 라인 팡팡이 뭔 소용이야. 나도 그냥 도와주자 이거. 와우! 삼검! 겐지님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지금이 타이밍이거든요. 팀보에 예, 예, 어, 죄송합니다.
아, 싫어요. 안 해.
아, 그럼 목소리 완전 손석구급 있다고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번엔 잘 돼야 될 텐데. 저거 봐, 공주 반응 온다. 공주 반응 온다. 겐지 진짜. <laughs> 팀보 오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겐지님 혼날 것 같아요.
개새끼.
어? 헐, 그건 좀 심했다. 겐지님 솔직히 패드립 한 거 저한테 사과하세요. 제 귀 갱당했습니다. 겐지님 솔직히 패드립 취소해요.
아, 예, 취소, 취소.
병신. 맥크리 너 여기 있는 거 다 봤다. 네가 도망친다고 뭐가 될 것 같아? 어, 다 보인다. 얼레리 꼴레리 다 보인대요. 얼레리 꼴레리 다 보인대.
그냥 둘 잡아봤어요.
아! 아! 어! 어! 어, 삼신 할머니를 봤어요.
앙, 바티팅, 앙, 바스티.
뭐래 패드리퍼가.
이게 약간 이도원 같아.
맞아요. 당신 패드립 한 거 전세계 사람들한테 다 송출됐어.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.
아, 형, 미안해.
<laughs> 야, 너 욕먹는다.
형, 나 패드립 한 거 좀 삐 소리 좀 해주면 안 될까?
뭐? 뭐라?
나 패드립 한 거 삐 처리 좀 해줘.
어. 뭐래 삥신이.
아, 나 미안해. 두 번째 잊었어.
응. 송출할 거야. 아라라라라. <laughs> 형이 형이 미안하다.
방송 많이 보는데. 아, 좀 삐 처리 좀 해줘.
형이 철이 없어서 미안하다.
구독까지 해줬는데.
아, 그러면 진짜 지금 어차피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정식으로 사과를 해.
죄송합니다. 제가 패드립을 해서.
어, 말에 성의가 존나 없는데? 이거 한 열 번 하이라이트로 돌려야겠는데?
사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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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패드립 하는 것만?
지구제였어요.
그래. 아! 아! 아 몰라. 나 이거 송출할 거야. 씨발 뒤져서 막 기분 존나 안 좋아. 대신 죽어. 나 대신 죽어. 내가 먼저 죽기만 해.
알았어, 죽일게, 죽일게, 죽일게.
솔저가 나보다 먼저 죽어야 돼. 생체장 안 줘? 전 세계 사람들한테 네 패드립 아주 그냥 송출해줘!
나 죽었어.
쟤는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는 거야?
나도 모르지.
솔저 신고하라. <laughs>
네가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.
패드립 영상 올리면 넌 끝이야.
그건 형, 아, 하나도 안 했잖아.
확 그냥 생으로 올려버릴 뻔했어. 편집 하나도 안 거치고 순수 너의 혈통 목소리로.
알았어. 나 형 많이, 방송 많이 볼게.
그래. 그리고 이번에 올라오는 영상 잘 확인하고. <laughs> 알았어 알았어 해봐.
형 사랑해. 방송 많이 볼게.
어 그래, 영상 확인해라.
아, 제발. 하지 마. 나 잘못했다고.
<laughs> 뭐냐 이건? 앵콜 앵콜.
오!
조용히 하세요. 혼자 쓰는 공간 아니잖아요. 어
그쪽이 다 시끄럽거든요.
조용히! 아 근데 왜 노래 불러놓고 왜 아닌 척해요? 노래 실력이 창피해요? 뭐야! 이 미친 새끼들아!
저 부활 없어요.
당황하지마 당황하지마. 아 괜찮아 괜찮아. 힐 줘야. 미친 거사. 뭔 웃는 게 티모야. 이모구만. 메르시님 웃을 때 약간 김밥 천국 이모 스타일이에요. 호탕한 게.
어쩔 티비, 어쩔 티비.
어? 이모가 이거 것도 안 해? 어쩔 티비 어떻게 알았대? 이모가? 이모 계속 하실 거죠? 메르시.
네.
어? 지금 네라고 대답했습니다. 이모 인정하신 거예요.
네. 아니 근데 아니다.
오, 쿨한 척, 쿨한 척. 다 티나죠? 아니다? 뭐 아저씨라 하겠지. 아저씨라 하겠지.
아니다.
뭐 할아버지라 하겠지.
아니다. 아니다. 아니다.
삼촌이라 하겠지. 할아버지라 하겠지. 할아버지는 뭐야? 당신 내 말 똑바로 안 들어.
조용 조용.
삼촌 한 명 추가요.
살님 몇 살이세요?
이모, 작업 걸지 마세요. 내 학살님 진짜 몇 살이에요? 그 작업 아닙니다. 메르시님, 저는 몇 살 같아요?
저 남자친구 있거든요.
어머, 뭐래 이 기집애가?
야, 절름발이 개피.
절름발이? 절름발이?
어, 그런 표현 좋지 않아요. 전 그래도 인권이 있습니다. 빵이야! 뒤져라 시그마 병신같. 해봐 해봐 해봐.
할 수 있어. 내가 비벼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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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비벼. 비벼.
아! 아! 아 진짜 하나도 안 아깝다 씨발. 팀부 오네가이시마스. 아하이 고래와 재팬. 어머니가 한국분. <laughs>